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First John chapter four, 요한일서 사 장. New Testament 삼백구십이 페이지, 삼백구십이, 삼백구십이 페이지, New Testament 삼백구십이 페이지, 삼백구십이 페이지, 요한일서, 요한일서 사 장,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십일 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오늘은 화목제물로 오신 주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잘 모릅니다. 그저 위대한 선생으로 오셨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지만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화목시키는 제물로 오셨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화목시키는 제물로, 다시 말해서 죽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것도 제물이 되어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또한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하늘로 올리우시면서 유언으로 주신 것이 바로 동일한 이런 화목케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너희도 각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너희도 감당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착하게 사는 사람인 줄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고 화목 제물로, 피스메이커로, 평화의 제물로 우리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며 네가 대접받고자 원하는 대로 내 이웃을 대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인정받기를 원하는 대로 너희도 이웃을 인정해주고 사랑받기 원하는 만큼 사랑해주고 존경받기 원하는 만큼 존경해주고 내가 도움을 받고 싶은 만큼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비판을 받기 싫으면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심으면 심는 대로 거둘 것인데 좋은 것을 심으면 반드시 선한 것으로 거둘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들은 참으로 많은 유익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짐을 지우려고 하는 그런 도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도덕 선생으로 예수님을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살고 죽는 문제인 것입니다. 내 목숨을 주님께 바치고 드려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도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예수님께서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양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희생시켜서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화목시키려고 화목제물로 오셨다는 것이죠. 인자가 세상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려 함이니라. 생명을 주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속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섬기며 생명까지 내어주면서 사람들에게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을 주는 삶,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화목게 하는 직책, 그 사명을 우리에게 부여를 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해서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모릅니다. 이런 부모가 있다면 그 자녀는 복된 자녀들이죠. 이런 친구와 함께 있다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형제, 자매, 이웃과 더불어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기왕에 한번 사는 인생인데 일만 죽으라 하고 돈만 벌고 그렇게 살다가는 불행한 삶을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깨달으면 늦는다는 거죠. 전도서 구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인생의 마음이 악이 가득하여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사는 것이 마음에 악한 마음을 품고 전전긍긍하면서 염려 걱정하고 몸부림을 치고 평생에 이런 미친 마음을 품다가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칠 세기 프랑스 철학자 파스칼도 팡세란 책에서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미치고 어리석은 길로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예. 광우로 인도한다 그랬으면 광, 미칠 광자에다 어리석을 우자죠. 미친 바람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그냥 휙 지나가는 거예요. 인간이 추구하는 가치 있다고 여기는 모든 일들이 사실은 일장춘몽이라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하나님 앞에는 다 일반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에는 그런즉 근심으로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으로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청년의 때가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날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고 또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즐기고 이웃과 함께 화목하면서 나를 화목의 제물로 드리며 사는 것이 복된 삶이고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상급받는 삶이라는 것이죠. 눈앞의 유익을 위해서 이웃과 원수를 맺고 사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나 스스로 진창으로 들어가서 흙탕물을 뒤집어쓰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나도 불행하게 되고 남도 불행하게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나도 천국에 못 들어가고 남도 천국에 못 들어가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생 천국을 원하십니다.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화목된 관계를 맺는 삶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영원한 영생 천국을 행복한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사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고통 가운데 지옥에서 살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 생을 주님과 함께 화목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화목한 관계는 우리의 삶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팍팍하고 각박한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드러운 사람을 좋아하지요. 사업을 하다 보면은 좀 이렇게 사업하신 분들 보면 좀 대체로 고객을 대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계가 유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유연한 사람들과 이렇게 사귀고 싶어 하죠. 좀 부드러운 사람, 이렇게 좀 선한 말을 해주고 다독거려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사람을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똑똑 부러지는 그런 경우는 힘들죠. 극단적인 그런 삶을 살면 본인 자신이 굉장히 힘이 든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유연한 대답은 분노를 잠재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오 장 일 절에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모세는 아주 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모세의 유순함이 지면에 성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세보다 유한 사람은 이 땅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집스러운 이스라엘 민족, 그 이백만이 되는 그 대군을 이끌고 사십 년이나 광야 생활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그 말씀이 어디에 있냐고요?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처음에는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주 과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사십 세였을 때, 애굽 왕자로 있을 때, 여러분 자기 민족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군인에게 매맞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하고 애굽 군인을 때려 죽였습니다. 그리고 모래 속에 파묻어버리고 말았지요. 그 다음날 오늘 또 어저께 그 사람이 다른 이스라엘 사람과 서로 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왜 우리 민족끼리 서로 싸우느냐고 말참견을 하는, 하다가 그 사람이 어저께는 애굽 군인 한 사람을 때려 죽이더니 이제는 우리 가운데 누구를 죽이려냐 하는 그런 분박을 받았죠. 그리고는 그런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로 알고 놀라서 광야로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과격한 말과 행동은 아무리 잘해도 호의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얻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날 위해서 저렇게 위해준다고 하지만은 언젠가는 동일한 방법으로 화를 입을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그 이후에 사십 년 광야를 지나면서 그 과격한 성격이 다 녹아졌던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목동 생활하면서 그 적막한 곳에서 그야말로 인생을 다 보내고 말았지요. 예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기업이란 말은 재물, 재산을 말씀하고 있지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당할 때 바벨론에 대적하던 왕과 대신들, 군대장관, 귀족들, 신하 이런 사람들은 다 멸망당하고 끌려갔습니다. 죽임당했습니다. 근데 가난하고 미천하기 때문에 끌려가지 않고 귀족들을 섬기며 살던 그런 사람들은 땅과 기업을 다 받게 되지요. 유순한 사람이 결국 땅을 차지하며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화목하는 관계를 맺으며 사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를 얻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화목하며 산 것은 자기 자신을 들여서 희생시킨 것이지만은 또한 가장 좋은 것을 얻었죠. 수많은 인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열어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로 하늘로 높임을 받고 만유의 높임을 받고서 만유의 예배를 받는 그런 놀라운 영광을 입게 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화목하는 관계를 갖게 되면 사람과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 또 관계에는 연약한 부분들이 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사실 오래 믿은 사람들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오래 믿지 않는 그런 새신자들에게서는 상당히 복음도 믿기 전에 교회를 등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교회 내에서나 밖에서나 어디서나 빛이고 소금입니다. 어딜 가나 빛과 소금입니다. 빛과 소금은 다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죠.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 속의 길잡이입니다. 소금은 맛을 주고 부패를 막아줍니다. 빛은 조용히 비춰주고 소금은 소리 없이 녹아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삼 장 삼, 사 절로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기 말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인자와 진리, 인자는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는 하나님 말씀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관계를 맺으라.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은총과 귀중함을 받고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화목된 관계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를 물질로 준다든지 무슨 성공으로 준다든지 무슨 합격으로 준다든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화목된 관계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을, 사람에게 은혜를 입게 만들어 주십니다. favor를 갖게 해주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이렇게 사랑함을 괴물받게 해주신다는 거죠. 요셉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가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은혜를 입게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자기 형제 자매들에게는 미움을 받았지만은 밖에 나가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렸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그 주인 보디발의 은혜를 입게 해주셨죠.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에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기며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감옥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옥에게 이번에는 은혜를 입게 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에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전옥에게, 간수장에게 은혜를 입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은혜 입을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 주인과 감옥의 전옥에게 은혜를 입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 간의 좋은 관계를 통해서 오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고 사람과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는 그 사람과의 좋은 관계와 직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하나님하고의 그런 영적인 관계가 잘 잡혀 있으면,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좋으면 하나님께서 사람과의 관계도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지요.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좋으면은 하나님은 원수도 친구가 되게 해주신다. 그날에. 원수 때문에 고달파하고 고생스러워하는 사람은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통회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사람과의 관계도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셔서 화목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십만 달란트 빚진 어느 종이 왕 앞에 와서 그 빚을 갚지 못함을 용서해 달라고 하는 장면이 있지요. 얘기를 가만히 듣고 왕이 불쌍해서 그 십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부자가 나가면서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관 하나를 만나서 빚을 갚으라고 멱살잡이를 했습니다. 좀 참아주세요. 내가 형편이 안 좋으니까 형편이 되면 갚겠습니다. 그래도 그는 막무가내로 멱살잡이로 빚을 빨리 갚지 않으면 안 된다. 감옥에 집어넣고 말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왕이 분노하면서 그 종을 불러다가 다시 감옥에 집어넣으면서 이 돈을 다 갚기 전에는 절대로 감옥에서 나오지 못한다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십만 달란트, 한 십억쯤을 탕감해 주었는데 백만 원 빚진 사람에게 노발대발하는 것이죠. 너희들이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죄인인 것처럼 우리도 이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의 희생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우리도 이제 날마다 십자가를 지면서 은혜를 베풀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네 번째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런 화목한 관계는 사명으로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대로 너희도 화목제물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말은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마음에 강한 감동을 주었지요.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고 불타고 성문은 소각됐다는 소식을 듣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 일은 불가능해 보였어요. 자기는 고향 땅을 떠나와서 멀리 바벨론 땅에 와 있는데 무슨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오늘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으로 형통하여 이 사람 왕입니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 술관원은 왕의 친구지요. 하나님은 왕과 좋은 친구가 되도록, 좋은 이런 화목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좋은 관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것이죠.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람들과 좋은 화목한 관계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도에 미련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복음이 전할 때 하나님이 그냥 성령으로 아무나 감동을 주셔서 전하면 되지 않습니까? 왜 전도를 하고 왜 설교를 하고 합니까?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보기에는 미련하게 보입니다. 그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사람이 정말 자기 마음으로 우리가 구세주를 만났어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깨달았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고 그렇게 전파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정말 자원하는 심령으로 일하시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이 세상에는 독불장군이 없지요. 그러므로 좋은 관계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왕과 좋은 관계를 맺고 불가능한 사명이 가능하도록 문이 열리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백성과 이웃에게 은혜를 끼쳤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대로 하나님과 왕에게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그 왕에게 은혜를 입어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그 땅에 돌아갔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다시 중건하도록 허락을 받았던 것입니다. 가가지고는 거기서 일을 할 때에 장관의 녹을 받지 않았습니다. 장관으로 파견됐는데 장관의 녹을 받지 않고 도리어 예루살렘에 가서는 예루살렘 성의 회복을 위해서 일하면서 자신의 재물을 다 내놨습니다. 그 일을 하고 나서도 근 십 년 세월을 지나면서 자기 것을 한 푼도 안 받고 다 내놨던 거예요. 전체 재물 자기가 그동안에 벌어서 모았던 것 다 내어놓으면서 베풀면서 함께 일하면서 화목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전 재건을 어, 이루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누가 갑자기 굴러온 돌이 찾아와가지고 자기 녹봉 받을 것 다 받아가면서 사람들 다스려가면서 그 물건들 다 내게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을 강제 노역을 시키면은 누가 말을 듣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은혜로 간절히 기도하고 은혜를 받고 와가지고 자기 재물 몽땅 다 내놓고 월급도 안 받고 무료로 다 자기 밥상에 사람들 와서 먹여가면서 가난하고 빈핍한 사람들 구제해가면서 느헤미야서의 그런 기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 살기 힘들어 종된 사람들까지 다 자유케 만들어주면서 그렇게 하면서 베풀면서 화목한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성전 재건을 이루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화목한 관계는 사명을 이루는데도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과정 중에는 우리의 화목이 그 중간에 다리처럼 놓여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목된 관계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독불장군으로 혼자서 자수성가한 사람 없습니다. 자수성가했다는 말은 사실 참말이 아닌 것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우리는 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는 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줄 아는 것은 몇 개 없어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할 줄 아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기술자들과 그런 기능을 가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여행을 갈 때 혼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강도를 만나거나 악한 짐승을 만나거나 구덩이에 빠졌을 때 건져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전도서 사장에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물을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우리는 함께 하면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함께하는 사람과 화목하는 그런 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평소에 좋은 관계를 우리가 맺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를 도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도 늘 도우는, 화목하면서 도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씨앗을 심는 것처럼 평소에 좋은 씨앗을 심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위기에 어떤 사람이 우리를 도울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밝은 날 좋은 관계를 많이 맺어 놓으면은 비 오고 궂은 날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재산을 탕진한 불의한 청지기 이야기 나오죠. 직분을 잃게 되니까 주인 재물로 몰래 친구를 사귀면서 훗날을 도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종, 불의하다라고 말을 했죠. 그러나 어려울 때를 대비해서 친구를 사귀는 것은 참 지혜롭다라고 칭찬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에는 대저 사람은 자기 시기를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재앙의, 재앙의 그물에 걸림같이, 새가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도 재앙의 날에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 십일 장 일, 이 절에는 평소에 식물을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누어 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가진 것을 틈나는 대로 수시로 이웃들에게 베풀고 나누어 주고 구워주라는 것입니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지 모르느니라. 어떤 환난과 어려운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욥처럼 어느 날 갑자기 환난이 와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지요. 평소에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쌓아두지 않으면은요, 그 인생이 너무나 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웃과의 화목한 관계는 복을 불러옵니다. 영적인 복, 관계의 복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복까지도 하나님께 주신다는 것이죠. 사실 이 이웃과의 화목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섬기는 것은 서비스죠. 그죠? 섬긴다는 말이 서비스한다는 말이에요. 오늘날 이 말을 삼 차 산업이라고 얘기하죠. 삼 차 산업은 서비스 산업이지 않습니까? 사람을 잘 섬기는 사업이에요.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사람의 필요를 잘 채워주면은 그 다음에 따라오는 건 물질입니다. 그죠? 물질이 따라오게 돼, 대가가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관계가 좋은 사람일수록 더 많은 물질, 더 많은 수입이 오는 것입니다. 그런 직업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한 유익하고 좋은 물건을 많이 만들어 섬기면은 그런 물질적인 성공도 절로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과정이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그런 사람은 능력 있는 비즈니스맨도 될 수가 있고 비즈니스우먼도 될 수가 있습니다.
존 록펠러라는 사람은 만년에 그는 자기 재물이 다 소용없다는 것을 깨닫고 많은 부분을 사회에 환원시키고 교회와 선교사들 그리고 고아, 고아원과 도서관에다가 기부를 많이 했었죠. 그러면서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능력보다도 사람을 상대하는 능력에 더 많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사람들과 있어서 화목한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자기가 그것을 통해서 부자가 되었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런 관계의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과의 원만한 관계를 갖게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내 죄를 먼저 고백하고 내 허물을 먼저 고하고 통회하고 돌아서면요, 내가 미워할 사람이 없어요. 내가 정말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는데 눈물로 돌아서는데 누가 죄인처럼 보입니까? 다 나보다 낫게 보입니다. 다 나보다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은 좋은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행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적인 복도 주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들을 믿어야 되기 때문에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말씀을 믿지 못하면 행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관계를, 모든 것을 믿음으로 행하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을 기억하는 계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그분의 삶을 쫓아서 화목제로 살며 피스메이커로 사는, 그리고 복된 삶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큰 상급 얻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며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것을 이제 화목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며 영생천국과 행복을 얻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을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주시며 우리도 또한 그 주님을 본받아 살라고 하셨사오니 주님의 맡겨주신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고 상급 얻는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